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수 분석 시간인데요. 코스피, 코스닥, 미국증시 그리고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면서 어, 다음 한 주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나스닥 선물 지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나스닥 선물 지수입니다. 금요일장에 만 오천구십오 포인트로 마감이 됐고요. 지금 뭐 흐름은 아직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십일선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이제 밑꼬리 달리면서 음봉이 나왔지만 괜찮은 흐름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여기서 이제 뭐 약간 추가적인 하락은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고 뭐 한 만 오천 원이나 뭐 이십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도 이런 상황인데요. 어, 눌러줄 수는 있지만 지금 여전히 어, 전체적인 흐름은 대세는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깨, 이십일선 깨지고 이렇게 쭉쭉 내려오는 흐름이 나오면은 이 밑에까지 그러면 조금 뭐 조정이 나오면서 올렸다가 다시 한번 이제 빠진 흐름이 나올 수 있지만 그런 뭐 징조는 아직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대세적인 우상향 흐름 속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기준에 맞게, 어, 대응을 해보시고 아직까지는 상승 흐름이 더 보인다. 이런 상황이면, 어, 좀 더, 어, 상방으로 베팅을 해보시는 것도 확률적으로 좀 더 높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이제 올리다가 이제 돌파가 나오다가 이런 흐름이 나온다, 이런, 이런 좀 이제 눌러주는 흐름이 나온다 이러면 한 번쯤 뭐 조정, 이때는 이제 뉴스 막 많이 떴었죠. 이제 뭐 금리를 인상하니 뭐 이런저런 뉴스가 많이 뜨면서 좀 조정이 나올 것처럼 하다가 결국은 다시 가는 패턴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상황이 왔었을 때는 이제 거기 맞춰서 본인 기준에 맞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지금 흐름은 계속적인 전체적인 큰 흐름은 우상향 속에 있는 상황이고, 거기 맞춰서 우리는 어디에서 이제 진입자를 잡으시고 어떤 종목들을 보시면서 거기에 맞춰서 대응 전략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코스피입니다. 코스피도 좋게 올려주고 그 수요일장에 좋게 올려주고 나서 한 이틀간 눌리긴 했는데요. 여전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십일선을 강력하게 올리고 나서 지금 눌림목 딱 나오고 여기 이십일선 부근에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신고가를, 어, 갱신하려고 하는 그런 힘을 모아놓은 그런 자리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올렸다가 눌러주고 이제 뭐 미국 증시만 받쳐주는 흐름이 월요일장에 나온다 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차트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뭐 지금 밑에 하, 어, 삼천이백 포인트 정도만 지지만 계속적으로 나온다면은, 어, 여전히 그 상승 흐름이 강한 차트입니다. 그래서 삼천이백 포인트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겠고요. 지금 살짝 이제 뭐 증가세는 미국 증시에 비해서는 둔화가 됐어요. 그래서 미국 증시는 좀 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갔는데 우리는 약간 완만하게 올라간 상태지만 여전히 좋은 자리에 잡, 잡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또 올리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좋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코스피도 좋은 흐름 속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은 더 좋은 흐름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이 지금 돌파를 해서 천육십이 포인트로, 어, 마감을, 아, 최고가를 찍고 나서 그리고 천오십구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 어, 코스닥이 훨씬 더 좋게 올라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쭉쭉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있다.
대세 상승 흐름에 있고 거기에서 이제 계속적인 조정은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이런 조정 없이 올라가면 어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건전한 그런 상승을 위해서는 이렇게 조정이 어느 정도 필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리고 눌러주고 올리고 눌러주고 여기서부터 이제 쭉 기다리시면 되는데, 이제 심리적으로 그렇게 매매하기가 쉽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진입하셨다 하시더라도 이제 일정 종목은 이까지 갈 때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는 경우가 있고, 어떤 종목은 또 여기서 이제 또 떨어질 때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고, 뭐 그렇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진입을 하시는 게 그 지수 종목들 보시면서 본인이 보, 어, 보고 계신 종목들 진입하실 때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진입하시는 게 가장 수익을 어, 좋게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만약에 나는 지수가 하락할 것으로 예측을 한다. 그러면 이제 나는 천 포인트 정도 왔었을 때, 어, 내가 봤던 종목들 자리에 있는 것들, 어, 둘러보다가 거기서 진입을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가지시면서 기준을 가지고 그렇게 매매에 임하셔야 되고요. 지금은 이제 매우 좋은 상승 흐름 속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신고가를 달성을 해놨고 단기적인 흐름에서 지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천백 포인트까지 충분히 노릴 수 있는 흐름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지수 흐름을 잘 지켜보시면서 그렇게 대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다시 한번, 어, 어, 힘을 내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쭉 올리고 눌러주고 다시 한번, 어, 돌파가 나오면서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까지 돌파를 하는 강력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만 이천 불 정도를 그냥 뚫어버리고 어제 오늘 여기서 이제 위에서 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려올 수는 있지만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이 받쳐주는 이런 흐름 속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받고, 어, 사만 불까지 내려올 수도 있지만 여기서 지지받고 이렇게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패턴이 훨씬 더 강력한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충분히 전고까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차, 강력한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다. 그래서 오만 불까지는 우선 단기적인 흐름에서 사만 팔천 불에서 오만 불까지 여기 앞쪽 매물대 있는 데까지는 충분히 노릴 수 있고, 여기서의 흐름이 어떻게 나올지 보시면서 위로 더 가는 흐름이 나오는지 아니면 여기서 살짝 조정받으면서 눌림이 나오는지, 그리고 이평이 다시 한번 여기서 모이면서 또 위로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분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은 지금 매우 좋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주봉으로만 보시더라도 지금 이제 저항대에 딱 도착을 했는데요. 단기적인 저항대 이십일 선. 그래서 사만 사천 포인트 정도 달러가 이제 사만 사천 달러가 지금 단기적인 저항 흐름이긴 한데요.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고 다시 올릴지 뭐 그런 것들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는 지금 자리를 뚫어 올리면서 오만 불이나 사만 팔천 불 요 사이에서 이제 흐름이 나올 수, 끝까지 나올 수 있는 흐름이 보여지는 차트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큰 흐름은 여전히 상승 흐름에 있고 거기서 이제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올리려고 하는 흐름 만들고 있다. 그래서 더 위로 넘어가면서 일억을 갈 수도 있는 그런 차트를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제 뭐 무조건적인 긍정이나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차트 흐름은 매우 좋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거기 맞춰서 이제 본인이 어떤 기준을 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적인 상승도 없고 무조건적인 하락도 없는 겁니다. 무조건적인 계속적인 하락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지지가 나오면 또 거기서 이제 반등이 나면서 올리고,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또 육만 달러 부근에서 또 이제 도착을 했다가 이제 어, 움직이다가 또 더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또 맞고 빠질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본인이 어떤 라인을 어, 줄을 그어서 여기 이탈하면 다 청산을 하고, 여기 넘어가면 어, 어, 수익을 다 청산하고, 그런 식의 기준을 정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은 전체적인 상승 흐름 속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어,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 전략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비트 어, 코인 흐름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디카르고가 오늘 어, 업비트 알트코인 일, 어, 일 순위로 해서 엄청난 슈팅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제 제가 이제 메디블록 코인 차트를 올려드렸었죠. 이제 출발 전 차트. 여기서 이제 한 칠십, 한 삼, 사 원 요 자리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 바로 슈팅이 나오면서 이십일선 터치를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선인가요? 아니 백이십일선인가요? 거기 위에 이제 선을 터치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그 비트코인 흐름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오랜만에 올려드리고, 거기에서 이제 맞춰서 이제 우리는 요 진입자리 잡아가지고 차트에서 이렇게 뭐 짧게 먹던지 뭐 길게 백 원까지 먹던지 뭐 그런 식으로 기준 정하셔가 대응하라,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지금 흐름은 여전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백육십 원 뭐 이렇게 이백사십 원, 그 다음에 삼백 원 이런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차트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만 받쳐주는 흐름 속에 있다 하면 알트코인들 대부분 어, 전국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준에 맞게 잘 대응해 보시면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고요. 너무 이제 뭐 큰 돈 들어가셔가지고 막 욕심을 가지고 매매하시기보다는 본인이 감당할 수 있고 어, 손절이 되고 수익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볼 수, 봤었을 때 청산도 되는 그런 적당한 금액으로 대응하시면서 일상생활도 편안하게 둘러보시고 어, 코인으로는 수익도 소소하게 내시는 그런 매매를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코인 어, 너무 이제 이런 차트적인 흐름이 깨졌을 때 이런 데 손절이 안 되셔 그대로 홀딩하고 계신 분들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런 것들 뭐 지금 차트는 이제 다시 한번 살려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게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기는 한데, 이제 뭐 이게 또 깨지는 흐름이 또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또 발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 유월 달에 보시면 이렇게 깨지는 흐름이 나왔을 때 이걸로 이제 버틸 수 있냐 없냐 이런 거죠. 이제 근데 그렇지만 이제 이게 지금 차트 흐름 다시 한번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는 거는 세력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왔을 때 이제 다 청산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썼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 봤었을 때는 아직 더 갈 수 있는 자리가 많이 보여지는 그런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이까지만 갈지 아니면 거기 뚫어서 더 위로 갈지는 이제 세력들 마음이라 보여지고요. 어, 우리는 어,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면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흘러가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지금 이제 여기서 저항을 맞고 빠질지, 아니면 여기를 뚫어버리면서 위쪽에 팔천만 원대를 다시 한번 노리러 가는 흐름이 나올지, 그런 것들 보시면서 기준에 맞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비트코인이 엄청 좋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어, 알트코인들 기준에 맞게 한번 둘러보셔도 괜찮은 자리라 보여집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